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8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엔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맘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133절입니다. 시편 119편 133절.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시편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119편은 성경에서 제일 긴 장입니다. 이 119편의 절수가 176절이나 됩니다. 그리고 그 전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것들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 하는 말씀도 유명한 말씀이죠. 오늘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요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일을 많이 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몸이 받은 스트레스를 풀려고 휴식을 취하는 거죠. 지금 휴가철입니다만 여러분도 몸이 힘들면 잘 쉬어야 됩니다. 잘 쉬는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 선배 목사님들께서 저희를 보고 그러셨어요. 목회를 잘 하려면 쉬는 것을 잘 해야 된다. 물론 그것만 잘해가지고는 안 되겠지만 스트레스 받을 만큼 쉬지 못하고 계속 달려가면 장거리 경주인데 장거리 경주를 못한다 하는 거죠. 인생은 장거리입니다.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피곤하고 괴로우면 안 됩니다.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많지요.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는 거는 생각이 많기 때문이다. 얼마 전에 법륜스님이 강의하실 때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 말 듣고 참, 아, 그렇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생각이 많기 때문이다. 생각을 멈춰야 그 마음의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럼 생각을 멈춘다라는 건 뭘까요? 불교에서는 명상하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 기독교에서는 뭘까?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것 아닐까? 그렇다고 막 성경 공부하듯이 그러라는 게 아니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말씀 한 절 읽어놓고 이 말씀을 이렇게 되뇌이는 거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저 내가 계속 되풀이해서 읽고 또 읽으면서 다른 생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들을 때에 우리는 세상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우리 마음의 스트레스가 사라질 수 있다. 마음의 스트레스가 쌓이면 괴로워지고요. 또 마음의 스트레스가 쌓이면 잘못된 판단을 하고요. 마음의 스트레스가 쌓이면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무리수를 두기도 합니다. 죄에 빠지기도 하는 거죠. 그런 것들로부터 벗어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워주옵소서. 맞습니다. 우리 인생의 발걸음, 우리 마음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고 우리의 삶의 걸음을 인도해 갈 때에 우리는 영의 스트레스 받지 않고요. 이 세상 문제의 스트레스 받지 않고 번뇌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고 즐겁고 행복한 성도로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육신의 스트레스도 잘 쉼으로 벗어나기를 바라고, 특별히 요즘처럼 번잡한 세상 속에서 많은 생각들 속에 고뇌와 근심이 많은 세상, 괴로움이 많은 세상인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쉼을 얻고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해 간다라는 것 느끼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어느 날 멍 때리면서 하나님이 이끄신 대로 가보시면 어떨까. 그런 시간도 우리 인생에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묵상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굳게 세우시고, 그래서 어떤 죄악도 어떤 스트레스도 어떤 염려와 고뇌로 인한 강박관념도 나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냥 멍 때리고 그 말씀 한 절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어떤 죄악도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도록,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가지 못하도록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오늘 하루 주의 말씀 가운데 참 쉼을 누리는, 영과 육의 쉼을 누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인이 간절히 기도하는 것처럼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굳게 세워 주옵소서. 마음에 병들지 않게 하시고 마음의 죄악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에 참 쉼이 누려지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